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들은 아멘으로 대답해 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주 잘했어요. 오늘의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기도를 듣고 해와 달을 멈추셨어요. 우리 말씀을 읽어볼게요. 왜 뭐죠? 어, 됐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케이, 잘했어요. 쨍쨍 낮에 해가 온 세상을 밝게 비춰요. 친구들, 빛나는 해를 만드신 분이 누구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럼 반짝반짝 밤에 달이 밝게 빛나고 있어요. 친구들, 반짝이는 달을 만드신 분이 누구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해와 달이 얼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이렇게 얼음한 것처럼 멈춰서 움직이지 않게 하셨대요. 하나님이 왜 해와 달을 멈추셨을까요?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지난주에 우리 여리고성을 우르르 쾅쾅 무너뜨린 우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어요. 어떻게 무너뜨려 주셨죠? 어떻게 했더니 무너졌어요?
기억 안 나요? 여리고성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육 일 동안 마지막 칠 일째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어라 했더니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우르르 쾅쾅 하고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와르르 무너뜨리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계속 계속 이겼어요. 수근수근 쑥탁쑥탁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이 가나안에 있는 다른 도시에 다 퍼졌어요. 기브온에 사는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를 들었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무서웠어요. 그 크고 튼튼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정말 무섭고 강한 분인가 봐. 우리 성에 찾아와 전쟁을 하려고 하면 어떡하지? 아하! 좋은 생각이 있어! 기브온 사람들은 낡고 허름한 옷을 입고 곰팡이가 핀 빵을 준비했어요. 가나안에 사는 사람이 아닌 아주 멀리서 온 사람처럼 꾸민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를 찾아가 자신들과 싸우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어요. 기브온 사람들의 말에 거짓말에 속은 여호수아는 기브온과 싸우지 않기로 꼭꼭 약속했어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기로 약속했다는 사, 이야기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들었어요. 뭐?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사이좋게 지내기로 했다고? 가만둘 수 없지. 기브온 사람들과 전쟁을 해야겠어. 아도니세덱은 가나안 남쪽에서는 다른 왕들에게 사람을 보내 기브온과 전쟁을 하자고 했어요. 이랴 이랴! 가나안 남쪽 다섯 왕들이 기브온 사람들과 싸우기 시작했어요. 어떡해요 여러분? 기브온 사람들 다섯 명의 왕들과 다 싸우게 됐는데, 다 다섯 도시랑 싸우게 됐는데 괜찮을까요? 기브온 괜찮을까요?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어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우리를 도와주세요. 가나안 남쪽에 사는 사람들이 모여서 모두 모여 우리를 괴롭히고 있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사는 기브온을 도와주러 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도와줄 것이니 아무도 너희를 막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군대가 이스라엘과 싸움에서 계속 졌어요. 으악, 도망가자! 가나안 군대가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갈 때 우르르 쾅쾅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박을 내리셨어요. 슝퍽 슝퍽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이 떨어져서 가나안 군대가 쓰러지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군사의 칼보다 우박을 맞고 쓰러진 가, 가나안 군사가 더 많을 정도였어요.
싸움이 계속되고 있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태양아, 기브온 위에 멈춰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그대로 멈춰라. 친구들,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들으셨을까요? 짜잔. 우와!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늘의 해와 달이 짠! 멈추게 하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위에 싸우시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가나안 남쪽 다섯 왕과의 전쟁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후다닥 도망치다 동굴에 꼭꼭 숨어 지내는 가나안 왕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가나안 남쪽 다섯 왕들의 땅을 모두 차지했어요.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위해 일하신 하나님이 계셔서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 참 좋은 왕이세요. 그리고 우리는 참 좋은 왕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우리는 누구라고요? 나라 백성. 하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따라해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훌쩍훌쩍 두렵고 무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불끈불끈 용기가 필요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참 좋은 왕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일하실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일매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따라해 볼게요. 기도를 듣고 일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